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정수입니다. 오늘은 2025년 7월 1일 화요일이고요. 긍정확언 374일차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얘기할 내용은 돈이 끊이지 않는 산업은 무엇인가 합니다. 몇 가지가 떠오르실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산업은 첫 번째, 교육산업입니다. 아이들 더 잘 키우기 위해서 사교육이 횡행하고 있고 그것은 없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리 과외를 금지하고 학원들을 몰아세워도 전혀 줄지 않고 오히려 온라인이나 다른 방향으로 늘어나고 있죠. 그리고 투자도 있습니다. 내가 번 돈을 몇 배로 불리고자 하는 욕망은 누구에게나 있으니까요. 내가 아름다워지고자 하는 욕구들, 이런 것들도 있을 거고, 또 평균 수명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건강에 대한 니즈도 꾸준하게 늘고 있고 거기에 대한 시장도 커져갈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돈을 버는 시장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내가 거기서 어떤 역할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을지를 계획할 수 있게 됩니다. 그냥 무작정 사람들이 많이 간다고 해서 거기에 따라가는 것보다는 내가 가진 특화된 능력을 어디다 쓸 것인지, 어디에 돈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거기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를 먼저 계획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예, 그럼 오늘 긍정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매월 150km를 달렸다. 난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했다. 더위 조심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